오늘 영상에서는 과도하게 허용을 하는 아빠 밑에서 자란 우리 아들, 딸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허용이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그거는 적절한 수용이 이루어졌을 때 좋은 겁니다. 적절한 수용은 아이가 정당하게 의견을 표현을 했을 때 수용을 해주고, 아닌 부분을 고집을 부렸을 때 단호하게 잘라주고 하는 게 수용이에요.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과도한 허용적으로 아이를 길렀을 때 발생하는 일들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요새 부모님들 중에서는 굉장히 허용적인 부모님들이 많으세요. 제가 필드에서 있고 상담을 하고 주변 얘기를 듣고 사람들을 봤을 때 너무 허용적이에요. 너무 아이들을 공감해주고 수용을 해줘라, 이거를 교육시켰더니 이게 잘못돼서 허용을 해버리네요. 그랬을 때 아들, 딸들이 거의 공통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일단 우리 아들들 특징을 보면은 요놈들이 쉽게 말해서 망나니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런 애들 중에서 초중고등학생 애들한테 많이 나타나는데, 학교 가잖아요. 선생님한테 혼나잖아요. 그러면 딱 이거예요. 아, 뭐 어쩌라고요. 아, 왜 저, 저만 갖고 그래요. 이게 왜 나오냐. 소위 말해서 딱 그거예요. 우리 아빠는 이거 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왜 당신들이 나한테 지랄을 하냐, 이거예요. 이게 베이스로 깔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 망나니가 되는 거예요. 뭐 일할 때도 그렇고, 알바할 때도 그렇고, 학교에서 뭔가를 배울 때도 그렇고, 누가 알려주면은 와, 이걸 왜 잔소리를 하냐, 우리 집에서 안 그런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분들이요, 아이한테 문제가 생겨서 부모를 소환하잖아요. 뭐 아빠 소환했어요. 근데 똑같아요. 부모도 똑같다. 망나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거 분명히 주변에 보셨을 거예요. 이런 특징을 보이고, 두 번째로는 요놈들이 한계가 없어요. 와, 한계가 없다라는 게 돈도 한계가 없고 하는 행동도 한계가 없고 사고를 터트리는 것도 한계가 없어요. 돈 같은 것도 적절하게 잘라가면서 아이 성향 봐서 월, 뭐 이제 월마다 용돈을 주던가 주마다 용돈을 주던가 일마다 용돈을 줘야 되는데, 과도하게 허용하시는 아빠분들은 하, 뭐만 하면은 그래 잘했다, 뭐 하면 잘했다, 돈으로 보상하, 보상하다 보니까 돈에 대한 개념도 없어요. 그냥 막 긁어요. 애들이랑 토스로 돈 주고받고 지쿠터 타고 다니고 조금 멀리 가면은 택시 타고 다니고 한계도 없고, 사고를 터트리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만해, 학교나 교육기관, 친구 사이에서도 야 그만 좀 해 라고 하는데 얘는 한계가 없어요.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왜냐? 과도한 허용은 브레이크가 안 걸리기 때문에 이 스탑을 못 하는 거예요. 이러한 문제를 보이게 됩니다. 얘네가 커서 그럼 뭐가 되겠어요? 얘네요, 아무것도 못해요. 알바도 조금 하다가 때려치고, 뭐 하다가 때려치고, 힘들어서 때려치고. 이거는 아들, 딸 공통적인 부분인데 얘네가 뭐가 없냐면 좌절에 굉장히 약해요.
좌절은 뭐 항상 막 털썩 앉아서 그런 좌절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한테 부탁을 했을 때 이런 거절, 누군가가 본인한테 쓴소리를 했을 때 이것도 좌절에 포함돼요. 왜냐면 부정적인 요소, 거절, 거부의사, 이거를 부모한테도 받고 아빠한테도 받고 살아야 되는데, 엄마가 만약에 어, 야, 너 그러면 안 돼 했는데 아빠가 와서 아, 얘가 그럴 수도 있지 뭐 괜찮아 이렇게 키웠다고 해봐요. 그럼 이 새끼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좌절에 대한 경험이 없어가지고 다 오케이 오케이만 경험하다 보니까 바깥에서 한번 어, 너 그러면 안 돼 이 얘기하면은 자지러지는 거예요. 막 울던가 아니면은 성질내던가 화내던가 삐지던가 이런 좌절에 약하게 된다. 이거는 아들, 딸뿐만 아니라 모두 다 두 명한테 보이는 요소이고, 자, 이제 딸로 와서 와, 딸들이 과도하게 허용을 하게 되면은 애들이, 아들은 망나니잖아요. 딸은 싸가지가 진짜 없게 돼요. 오냐오냐 키웠으니 네, 어디 가서 다 이렇게 공주 대접해주고 집에서부터 다 허용해주고 그래 괜찮다 우리 이쁜 딸하고 크니까 본인이 진짜 왕인 줄 알아요. 뭐 선생님 왜 저한테 그렇게 혼내세요? 그거 한 일 년 전에 영상 떴죠? 이렇게 팔짱 탁 끼고 교감 선생님인가? 어, 선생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바락바락 대드는 거 누가 이렇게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가지고 한창 이슈가 됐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하나 친구 대할 때, 윗사람 대할 때, 선생님 대할 때 모두 싸가지 없이 대한다. 심지어 이게요, 어느 때는 자기 엄마를 향할 때도 있어요. 엄마를 향해서 굉장히 만만하게 본다. 아빠가 과도하게 허용을 하면은. 자, 두 번째, 얘네가 이렇게 컸어요. 성인이 됐네. 이제 연애를 하려고 그래요. 이성 친구를 만나려고 그래요. 와, 엄청난 문제가 생깁니다. 만나요. 만날 수 있어요. 그런데 계속 사귀다 보면은 자꾸 헤어져요. 왜 헤어지냐? 아빠가 나, 내가 태어나서 처음 만난 아빠가 과도하게 허용을 해주니까 이게 모든 남자들이 다 나한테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콧대가 굉장히 높아지죠. 그런데 뭐 정말 예쁘고 매력이 있다라면은 이제 처음엔 사귈 수 있지만 끝까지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는 어렵다. 다 도망가게 된다. 그래서 연애를 하는데도 굉장히 어려움을 보이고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된다. 세 번째, 제가 딸들 키우면서 가장 문제로 생각하는 거, 성적인 부분. 딸 중에서도요, 남성형 성향, 충동적인 성향을 가진 아이들이 있어요. 얘네가 한계가 없이 과도하게 이제 허용을 해주고 자라잖아요. 그럼요, 중일인데 성관계 때문에 문제된 애들 굉장히 많이 봐요. 얘네요, 그렇게 자유분방하게 두고 뭐 시간에 대한 허용과 뭐 이런 연애에 대한 허용, 스킨십 허용, 성교육 이거 똑바로 하지 않으면요, 얘네 임신하는 거예요. 고딩 엄빠 나가는 거예요. 저 많이 봤어요. 중일, 중이, 중삼, 고일, 고이, 고삼.
이 성관계 때문에 엄청 문제된 애들 많이 봤어요. 근데 대부분 아빠들이 이거를 좀 단호하게 잡느냐? 아니에요. 뭐 성관계에 대해서 말이 나오면 단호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너무 과도하게 허용적이고 너무 프리해요. 그 밑에서 자란 애들이 이렇게 좀 무분별하게 성관계를 가져서 문제가 될 확률이 매우 높더라고요. 이런 세 가지 문제를 보입니다. 그래서 아빠들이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딸, 우리 아들 최고, 예쁘다, 좋아요. 그런데 아닐 때는 단호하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적절하게 수용하고 단호하게 잘라주는 양육을 하고 있는지, 정말 과도하게 우쭈쭈 하면서 허용만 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